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일 강의 사 번 지문 들어가겠습니다. 도덕의 사회적 상대성. 변형 포인트는 어법, 어휘, 순서 무관. 혹시 변형 포인트, point of change 이 부분을, 이 부분만 듣고자 하는 학생분들께서는 맨 뒤로 돌리시면 마지막에 이 변형 포인트만 다시 한번 좀 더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문을 하나하나 헤쳐 보겠습니다. Ethics itself is not primarily concerned. 윤리학 그 자체는 is not prime 주로 관심이 있지는 않아요. 어디에? With the description of the moral systems of different societies. 도덕 체계의 기술, 서술. 자, 이웃집의 재산을 탐내지 마세요. 겸손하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런 거는 기술입니다. 다양한 사회, 서로 다른 사회의 그런 도덕적 시스템의 기술에는 관심이 있진 않아요. 자, that task, 그 기술을 하는 겁니다. The description of moral systems, 이게 지금 that task입니다. 이것은 컴마 컴마 삽입이니까 잠깐 건너뛰겠습니다. Is one for anthropology or sociology. 사회학이나 인류학이 해야 되는 task이란 얘기입니다. One task죠. 근데 이것은 이 task는 which remains on the level of description, 남아있는데 남아있습니다. 어디에 남아있냐? Level of description. 기술의 레벨에 남아있다는 얘기죠. 당연하죠. 아까 여기 that task가 moral system을 기술하는 거니까 그거는 당연히 기술의 레벨, 수준이죠. 영역이란 얘기입니다. In contrast, 반대로. 그러니까 이거 도덕 뭐뭐 기술하는 거는 뭐뭐 뭐 어떤 영역이라고요? 그런 걸 살펴보는 거는 사회학의 영역이라고요. 반대로 윤리학, 윤리학은 다루는데 뭘 다루냐면 정당성, 도덕적 원칙의 moral principles의 정당성을 다루는 거죠. 또는 with 여기에 이어지는 거겠죠. The impossibility of such justification. 그러한 정당성의 불가능성, 정당함, 정당하지 않음, 부당함 다룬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ethics must take note of the variations in moral systems. 윤리학이 주목해야 하는데요. 뭘 주목해야 되느냐? 도덕 시스템에서의 다양성, variation, 여기 different의 의미, 의미를 같이 이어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명사죠. 다양성입니다. difference, 다양함.
주목해요. 주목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it has often been claimed that, 아마도 제가 여기까지 읽은 순간 that은 it은 가주어이고 that 이하라고 종종 주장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유가 윤리학이 moral system의 차이들의 차이들의 다양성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이거이기 때문이에요. 뒤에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 뭐라고 주장되기 때문에요? This variety, 이러한 차이점들, 차이, 아까 여기서 이어지는 겁니다. 이러한 차이가 shows that, 보여주죠. Morality is simply a matter of morality, 도덕성이라는 것이 단지 is를 꾸며주니까 부사 맞습니다. 단지 뭐냐? 문제라는 얘기예요. Of what is customary, 관습적인 것인 것, 관습적인 것이냐의 문제라는 얘기죠. 관습적, 사람들이 의에 따른, 의례에 따르는 게 관심이, 관습이죠. And that, 그래서 주장되는 게 지금 두 개겠죠. 여기에 있는 that, that 그대로 이어지겠죠. It, the, it does is. 아하, 여기 뒤에 밑, 밑에 문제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Always relative to particular society. 특정 사회에 항상 relative, 상대적이란 얘기죠. 상대적, 관습적이란 얘기는 저희 나라의 관습과 이웃 나라의 관습은 다를 수가 있죠. 아시아의 관습과 서양, Western societies의 관습은 틀릴 수가 있죠. 마스크, 마스크를 쓰는 거를 동양에서는 accept 하지만 서양에서는 마스크를 보통 길거리에 쓰고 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게 관습입니다. 물론 이번에 코비드 나인틴으로 해서 완전히 서양에서도 인식이 이제 바뀌었겠지만요. 관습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결국엔 뭔, 뭔가 습관, 관습의 차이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특정 사회에 항상 상대적이라는 얘기죠. 상대성, 상대주의에 관한, 관한 거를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이게 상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라고 주장되기 때문에 당연히 moral system의 차이점에도 관심을 윤리학이 기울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According to this view, 이러한 시각 앞에 있는 거죠. 뭐가요? 특정한 사회에서만 유효하고 상대적이고 그 다음에 관습적인 문제라는 것, 도덕성이라는 것. No moral, moral principle can be valid. 어떤 도덕, 어떤 도덕, 이걸 어떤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어떤 도덕 원칙도 유효하, 유효할 수는 없어요. Except in societies in which it is held. 그 도덕 원칙이, 그 도덕 principle이 held, get held 되는, 쥐어지는 또는 쥐어지는 보유되는 그런 의미겠죠. 보유되는 꾸며주면 됩니다. In which, which나 해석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 도덕적 원칙이 보유되는 사회에서를 제외하고는 유효하지 않다는 얘기죠. 이 아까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이런 이런 문제는 에, 아시아 사회에서만 유효했던 거고 서양 사회에서는 유효하지 않았던 거죠. Words such as good and bad just mean, 그러니까 good, 좋은 또는 나쁜, good moral principle, bad moral principle 이런 좋은, 나쁜이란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it is claimed, 그냥 주장되기로 삽입으로 처리하십시오. 삽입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Approved in my society, 우리 내 사회에서는 승인된 또는 disapproved in my society, 내 사회에서는 허용되지 않은, 승인되지 않는다는 걸. Good은 승인된 거고요. Bad는 당연히 승인되지 않은 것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And so, 그래서 to search for an objective or rationally justifiable ethics. 여기 컴마 컴마 이것은 이거라는 걸 가리키는 거니까 object, 객관적이라는 거는 이성적으로 입증, justify, 증, 정당화할 수 있는 이게 objective란 얘기입니다. Objective ethics, 객관적인 윤리학이라는 것은 is to search, 찾는 것입니다. 이게 to search, to search for an objective ethics 이게 주어입니다. 그럼 당연히 is 이게 동사고 이게 보어겠죠. 찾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윤리학을 찾는 것은 to search for what is in fact, 실제로는 환상을 찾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는 상대주의자, 상대주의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거죠. 자, 그럼 깨끗하게 해서 어휘 보고 갈까요? 자, 상대주의니까 당연히 다른 사회, 그 다음에 variation, variety, 그 다음에 customary, 관습적인 것, 그렇죠? 그 다음에 valid, 유효합니다. 유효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회에서는 유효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objective, 객관적인 거, 아, 어렵, 어렵죠. 상대, 상대주의에서는 객관적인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illusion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짧으니까 순서는 순서는 여기서 여기 이 표시 항상 이제 이 표시 보면 that task가 아까, 아까 분명히 앞에 있는 the description 이 테스트였죠. 그 다음에 아, 당연히 기술하는 것은, 다양성을 기술하는 것은 누구의 영역이라고요? sociology의 영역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ethics는 정당성만 찾는 거예요. Justification of a moral principle. 도덕적 원칙의 정당성만 다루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양성에 관심을 부, 관심을 관심을 가져야만 해요. Take note of the variations. 그러니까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순서는 연결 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연결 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연결고리가 몇 개가 있어야 된다고요? 적어도 두 개, 세 개까지 못 발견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this view도 명확하게 지금 여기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 삽입 문제가 못 나오는 이유는 너무 짧기 때문에 지금 도덕 상대주의를 얘기하는데 무관하게 도덕의 객관성, objectivity 이런 걸 주장하는 내용이 살짝 쿵 끼어든다면 멋진 흐름 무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relative, 상대적인 거 조금 밑으로 해서 보여드릴까요? relative, relative 이 부분 이것도 어휘로 되게 중요한 어휘니 반드시 익혀주고가 익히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